심심할 때 라면툰. 안녕하세요, 라면툰님. 결혼을 앞둔 30대 직장인입니다. 하지만 예비 시어머니 때문에 너무 고민이 되네요. 처음 남친의 부모님과 만난 자리에서였습니다. 처음 뵙겠습니다. 남친의 어머님은 제 인사를 받는 척도 안 하시더니 계속해서 딴청만 부리고 계시더군요. 그러다 남친이 간신히 결혼 얘기를 꺼내자 대뜸 안 된다 라고 하시는 거예요. 아니, 왜 그러시는데요? 원래 여자가 남자보다 크면 아니 되는 법이다. 난 내 아들을 내려다보는 여자랑은 절대 결혼 안 시켜. 왜 하필 이런 애를 데려온 거니? 어머님은 제가 안중에도 없다는 듯이 말하더군요. 그야 제 키가 좀 크기는 해요. 170cm 정도? 하지만 모델 같다는 소리도 종종 들을 만큼 몸 관리도 했고 애당초 남친이 저보다 훨씬 아담한 키이기는 해요. 그래도 둘 사이에는 아무 문제도 없었어요. 서로 사랑하는데 그까짓 키가 무슨 상관인가요? 그날 이후 고민하던 남친은 친형과 형수님을 모시고 자리를 만들어줬습니다. 형님도 형수님도 체구가 꽤 작은 분이시더라고요. 속으로 이 집안은 무조건 작아야 하나 생각했네요. 제 생각을 아셨는지 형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저 때는 이렇게 작아서 우리 아들 내조할 수나 있겠니? 그러시더라고요. <laughs> 네? 그러면 어쨌거나 키 때문은 아니니까 걱정 마세요. 좀 있으면 애아빠 생일이라 시부모님 모시고 식사할 건데 그때 와서 다시 한번 잘 얘기해봐요. 시어머니 되실 분이 여간 까다로우신 게 아니라 내심 걱정됐는데 형님 내외는 참 좋으신 분들이라 마음이 좀 놓이더군요. 헤어질 때 형수님께서 조용히 저한테 생각이 있으니 너무 걱정 마세요 라고 말씀하신 것도 너무 고마웠어요. 하지만 그날도 남친의 어머님은 여전하셨어요. 여자가 멀대같이 키만 커서 어디다 쓸고 지 남편 기나 죽이고 다니지 않으면 다행이지. 여보, 좋은 날에 그만 좀 합시다. 당신은 좀 가만히 있어요. 남자는 이런 일에 참견하는 거 아니에요. 아버님도 언짢아하셨고 다들 분위기가 싸해진 순간 어머나, 그만 좀 해라. 갑자기 안방문이 열리면서 남친의 할머니께서 나오셨어요. 어머님? 우리 집안 사람들이 원래 헌치하니 다들 키가 컸는데 어머, 네가 땅에 붙어가지고는 내 손주들이 하나같이 땅콩만하게 나온 거 아니냐. 헌데 그런 내가 뭘 잘했다고 손주 며느리 대회를 붙들고 키가 어쩌니 하는 게야. 늘씬하니 보기만 좋구먼. 하지만 어머님, 젊은 애들이 서로 좋다는데 그거면 됐지. 왜 늙은이들이 이러쿵저러쿵 하고 있어? 뭐해? 당장 날부터 잡아. 아, 알겠습니다. 할머님의 기세에 푹 눌린 어머님은 고개도 못 드시더라고요. 덕분에 상견례 날짜까지 일사천리로 잡게 되었습니다. 그날 할머님께서 와 계신 게 우연한 행운이었을까요? 물론 아니었어요. 알고 보니 이게 다 형수님의 작전이었더라고요.